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! 멋지게 생긴 전투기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전투기는 색종이가 세 장이 필요하고요. 색종이 세 장 모두 삼각주머니를 응용해서 만든 그런 전투기예요. 그러면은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색종이 세 장을 모두 삼각주머니로 만들어주세요. 접으려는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열십자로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를 톡 눌러서 볼록하게 해서 가장자리를 모아주시면은 이런 삼각주머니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다른 색종이로 또 삼각주머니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번엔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장을 드러내서 이 윗부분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내려서 양쪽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에도 맨 위에 한 장을 들어서 반대쪽으로 넘기면서 가운데를 눌러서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도 똑같은 삼각주머니가 생겼어요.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삼각주머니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번에는 색종이를 대각선으로 접어서 직각 부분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오른쪽 부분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내려서 접어주시고, 뒤집어서 이번에도 오른쪽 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내려서 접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안쪽 부분, 안쪽 부분을 벌려서 양쪽으로 벌리면서 눌러 접어주시면은 이번에도 삼각주머니가 됐어요. 자, 접는 방법은 다 다르지만 똑같은 삼각주머니예요. 자, 이렇게 삼각주머니 세 개로 전투기를 만들 건데요. 먼저 전투기 제일 앞부분이 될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제일 진한 녹색으로 전투기 앞부분을 만들어 볼게요. 삼각주머니에 이 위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양쪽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전투기의 제일 앞부분이 완성됐고요. 그 다음에는 이 중간 몸체를 만들어 줄게요. 중간 몸체는 좀 더 연한 연두색으로 만들어 줄게요. 이번에도 이 양쪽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가운데 쪽으로 접어주시고요.
그 다음에는 이 뒤에 있던 부분이 보이죠? 이 부분들도 가운데 쪽으로 접어줄 건데요. 여기 접힌 부분 끝을 기준으로 접어서 가운데 쪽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기준으로 가운데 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이 가운데보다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? 이 부분을 자, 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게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이렇게 덮어서 가운데보다 더 많이 튀어나온 부분은 안쪽으로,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그러면 양쪽 모두 튀어나온 부분이 이 안쪽으로 들어갔어요. 이 안쪽으로. 그 다음에 먼저 접었던 비행기 앞부분을 이 중간 부분에다가 끼워줄 건데요. 어디에 끼워주냐면은 이 위쪽 이 두 개의 뾰족한 부분이 여기 요 틈 안으로, 여기 틈 안으로 끼워지도록 할 거예요. 두 개의 뾰족한 부분을 두 개의 틈에다가 쏙 끼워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이걸 전체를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 준 다음에 나머지 삼각주머니 한 개를 끼워 넣어 줄 건데요. 요 삼각주머니에 요 틈 두 개에다가 이 뾰족한 부분 두 개를 끼워 넣어 주세요. 이렇게 뾰족한 부분 한 개, 뾰족한 부분 두 개를 여기에 끼워 넣고 깊숙이 밀어 넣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뒷부분, 요 뒤에 튀어나온 부분을 이 삼각주머니 안쪽, 이 안쪽에다가 접어서 넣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주머니 안쪽에다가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자, 이 날개가 두 겹이 있는데요. 이 두 겹 중에 한 겹을 접었다 펴서 세워줄게요. 이렇게 반대쪽 날개도 접었다가 펴서 위로 세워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색종이 세 장이 합쳐진 전투기가 완성됐습니다.
어때요? 여러분들도 전투기를 만드는데 성공했나요? 재밌게 따라 접어서 성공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멋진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